아, 요릭이 Q선마에서 근접하면 게임 간 거 같다고? 근데 요릭은 Q를 한번 쳤을 때 리스크가 너무 커요. 일단 상대 스킬 3개를 다 맞아야 돼. Q 한번 치려면 스킬을 다 맞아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이동기도 없고 W도 마나 소비가 되게 크죠. 그렇게 스킬이 다 빠지면 그냥 샌드백이야. 요릭은 Q 찍는 순간 죽어야 돼요. 그래서 E를 찍고 poking을 시작한 거죠.
철릭을 가져오라.
평타 한 대씩. 아, 근데 이거는 플이 없었지. 좀 조심했어야 되는데. 밑에 핑 찍어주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잡아볼래? 아, 아까운데? 이게 제가 없어서 그래. 제가 있었으면 할만했을 거야.
학살 중입니다.
Nice top.
적을 처치.
Nice, 너무 좋아.
내 궁 있긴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횃불 나와서 이제 원거리 한 방에 죽을 거예요. 이거 그냥 뛸게. 한번 달려볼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녀는 또 도니까 이러면 이득이죠. 아, 근데 판정이 저게 무조건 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많이 갈아 나가지고. 렐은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널 찾는구나. 땅에서 일어선 자들은 어디 함께 해보실 텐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이거는 포탑 깨는 게 맞는 것 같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이제 드래곤 운영 좀 하죠. 이거 poking 꽤 세거든요, 지금. 아, 근데 심연 덕분에 딜이 좀 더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피 많이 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드래곤 먹었고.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거 균열 갈게요. 저주는 아군이 가가지고. 와, 저주의 심연으로 다 깎으니까 상체 3AP인데 게임이 된다. 아마 딜이 지금 엄청 많이 들어갔을 거야. 횃불 3300, 리안 2100. 뭐 딜은 부족함이 없죠. 상대가 마저 올려도 다 뚫습니다, 지금.
자이라 잡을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명예로운 소환사. 야, 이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laughs> 또 싸운다, 또. 어떻게 안 싸우는 날이 없냐.
구원은 이미 늦었다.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네 살점은 곧 흙으로 돌아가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evel up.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거다 영원한 영이거다. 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주로 필요해.
오케이, 드래곤 턴 멈췄다. 이거 먹을래?
거대한 족속, 너의 정수가 필요하고
아, 근데 이거 오버였나?
더블 킬.
아, 쏘리. 내 탓이다.
저주의 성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mana가 딸려. 양피지 필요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리가 킬을 너무 많이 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원히 함.
Go go baby. 걱정 마.
저 망자에겐 삶을.
와, 잠깐만. 근데 너무 세다. 아, 용친 걸로 이렇게 구른다고? 빡세네.
땅으로 돌아가리. 가서 마음껏 취해라. 의식이 위하여 휴식. 무덤 속을 들여다보아야지. 모습을 드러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덤 하나 늘겠군.
요건 깰 수 있으면 깨죠? 자원이 지금 다 위로 쏠려있거든, 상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봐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겁의
더블
떨어지는 다시 붙어 일어서.
와우. 그럼 밑에 다 먹으면 되잖아. 저주 있으니까 딜을 좀 올릴게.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적을 처치.
나이스.
저들이 널 찾는
Triple kill.
아니, 아펠 게임 안 한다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기 엄청 세거든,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잘하면서. 근데 이거 막 못한다고 긁는 것도 좀 안 좋긴 해요.
파괴했습니다.
정글도 잘한 거 없는 거지.
어디 함께 해보실 테니.
전장의 지배자.
적 더블 kill. One kill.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네. GG!
소환사.
아, 그래도 승리의 궤도에 올려놓는 데는 일조했다. 열심히 했죠.